독일의 국민 약주 예거마이스터의 로고에 담긴 사슴과 십자가 이야기는 단순한 술 브랜드의 상징을 넘어 종교적 전설과 사냥 문화가 결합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. 칠 세기경 성 후베르투스는 열정적인 사냥꾼으로 어느 날 숲속에서 특별한 환영을 보게 됩니다. 깊은 숲속 새벽의 안개가 아직 걷히지 않은 시간, 그의 눈앞에는 웅장한 사슴이 위엄을 풍기고 서 있었습니다. 후베르투스는 숨을 고르며 활을 겨누었습니다. 그때 사슴의 뿔 사이에서 은은한 빛이 서서히 피어오르더니 십자가의 형상을 이루며 찬란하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. 빛은 단순한 광채가 아니라 숲 전체를 감싸는 따스한 기운으로 번져나갔습니다. 나뭇잎마다 금빛 물결이 스며들고 공기마저 고요히 떨리는 듯 했습니다. 후베르투스는 활을 내려놓고 그 자리에 굳어버렸습니다. 그의 눈에는 신의 메시지를 품은 살아있는 상징이 서 있는 듯 보였습니다. 뿔 사이의 십자가는 그에게 삶의 방향을 바꾸라는 무언의 계시처럼 다가왔습니다. 그는 무릎을 꿇고 숲의 정적 속에서 자신이 쫓던 사냥감이 아니라 자신의 영혼을 향한 부름을 깨달았습니다. 그 순간은 후베르투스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은 영적 각성의 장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. 이후 그는 사냥을 멈추고 신앙에 헌신하며 교회에 전 재산을 바치고 개종하여 성인으로 추앙받으며 사냥꾼들의 수호성인이 되었습니다. 예거마이스터는 이러한 전설을 브랜드의 정체성으로 삼았습니다. 이름 자체가 사냥의 대가라는 뜻을 지니며 로고 속 사슴 머리 위의 십자가는 성 후베르투스의 환영을 직접적으로 상징합니다. 또한 예거마이스터가 처음 등장했을 때 그 독특한 색과 맛 때문에 사슴피로 만든 술이라는 소문이 돌기도 했지만 실제로는 쉰여섯 가지 허브와 향료를 숙성시켜 만든 리큐어로 동물성 성분은 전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.